자, 그렇다면 이제 그래서 마지막 부분이 온 거야. 그렇다면 이 장의 내용이 뭐라고? 경영의 기능과 의미지, 그지? 제목이 경영이 뭔지 얘기해야 돼. 경영이 뭔지. 경영이 뭐냐 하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서 경영이 뭐냐 얘기할 때 아주 의미 있는 얘기를 해. 자, 무슨 얘기하냐? 경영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정확한 질문은 경영의 기능은 무엇인가 이렇게 물은다 그랬지. 경영은 기관이기 때문에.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다 경영이 뭐냐고 이렇게 물어요. 자, 그렇게 묻는 거야. 경영은 무엇인가? 그것은 경영의 기술과 기교들의 묶음인가? 대학의 경영학과에서 가르치는 것과 같은 분석 도구 묶음인가? 위에 기술과 기교들의 묶음인가는 아트라고 하지. 경영이 아트냐? 이렇게 묻는 것이고, 분석 도구들의 묶음인가는 사이언스냐? 이렇게 묻는 거야. 우리가 이제 더가 옛날에 대학에서 경영이 아트냐 사이언스냐 묻는 그 얘기를 지금 풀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기술이니 기교니, 그러니까 아트 이렇게 말하는, 혹은 분석 도구 사이언스 하는 것들은 체온계와 해부학 지식이 외과 의사들에게 중요한 것만큼이나 경영자들에게 귀중한 것이다. 그러니까 그런 아트적 개념, 사이언스 개념이 중요하다 이거야. 중요해. 그거 부정하는 거 아니야. 중요한 개념이다. 지식이 외과 의사들에게 중요한 만큼이나 경영학자들에게 중요한 것들이다. 그러나 경영의 발전과 경영의 역사, 실패 역사와 더불어 성공 역사까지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은 경영이란 다른 무엇보다도 몇몇의 기본적인 원칙들로 구성된다는 것이다. 구체적으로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영하면 보통 아트냐 사이언스냐라는 접근으로 얘기하는데 그렇게 그 말을 안 하겠다는 거지. 여기서는. 여기서는 그 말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 경영의 역사 발전의 실패 역사, 성공 역사를 볼 때 더 중요한 게 뭐냐? 어떤 기본적인 원칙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일곱 개 원칙을 말하는 거야. 이 일곱 개는 즉 인문학적 관점에서 하는 얘기야. 첫 번째, 자, 경영이란 인간에 관한 것이다. 이게 첫 번째. 경영이란 인간에 관한 것. 경영은 사람에 관한 것. 경영의 과업은 서로 다른 기술과 지식을 가진 사람들로 하여금 공동의 성과를 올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각자의 강점을 활용하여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도록 하고 또한 각자의 약점이 목표를 달성하는 데 장애가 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조직이 해야 할 모든 것이다. 이것은 또한 경영이 그토록 중요하고 결정적인 요소가 된 이유이기도 하다. 오늘날 우리 대부분은 크고 작은 여러 경영기관에 고용되어 있다. 우리는 우리의 생계를 해결하기 위해 경영에 의존하고 있다. 우리가 사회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가 하는 것도 역시 기업의 경영에 크게 의존하고 있다. 기업 경영이 우리의 기술과 헌신 그리고 노력에 의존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이다. 자, 이게 뭔 소리야? 그러니까 경영이라는 것이 어떤 기능, 어떤 분석 도구, 사이언스 이렇게 말하는 것도 뭐 틀린 말이 아니지. 하지만 더 중요한 건 근본적으로 경영은 뭐라고? 인간에 관한 것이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야. 인간에 관한 것이다. 이거는 사이언스나 아트와 상관없는 거지, 그죠? 인간에 관한 것이다. 인간의 공동 목표를 제시하고 그들이 공동으로 협력해서 일하게 만들어서 성과를 내게 만드는 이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트나 사이언스 논하기 전에 경영에는 인간이라는 개념을 놓죠. 그래서 뭐라? 기업은 사람이라 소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거, 기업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을 관리해서 성과를 내게 만드는 것, 강점을 활용하고 약점을 약화시키는 것, 이것이 뭐야? 조직이 해야 할 모든 것이라는 거예요. 조직이 만드는 이유가 뭐라고? 함께 강점 활용해서 뭔가 목표를 달성하게 만드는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날 우리 대부분은 크고 작은 경영기관에, 그게 영리기업이든 병의단체든 정부 조직이든 간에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 우리는 우리의 생계를 해결하기 위해 경영에 의존하고, 당연히지. 여러분이 어느 회사 갔는데 회사 경영자 무능하면 여러분 능력 발휘 못하죠. 그지? 여러분은 전적으로 그 경영회사의 경영자에 의존되는 거야. 우리 장민 씨가 직원을 일을 제대로 못하게 만드는 장본인일 수 있어. 본인이 무능하면. 아무리 똑똑한 직원이라도 사장이나 임원이나 이사가 무능하면 일 제대로 못하는 거야. 그래, 그 사람의 유능, 무능은 일을 잘하고 못하고 경영에 의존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우리가 사회에 얼마나 기여할 수 있는가 하는 것도 역시 기업 경영이 좌지우지하는 거야. 그런데 그러면서 또 하면 다른 게 뭐냐면 그 기업 경영도 여러분에게 의존하, 여러분이 무능하면 그것도 안 되지, 그지? 그래서 그 말하는 거야. 기업 경영이 우리의 기술과 혁신 그리고 노력에 의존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말한다. 그러니까 기업과 뭐, 뭐라고? 종업원은, 구성원은 상호 의존적이지. 이 구성원이 누구에게? 기업에 따라서 영향을 발하고 못하고 그 기업도 종업원의 역량에 따라서 발휘되고 못하고. 그게 첫 번째는 뭐라? 기업은 뭐라고? 경영은 사람에 관한. 두 번째인데, 두 번째 이 번 읽으면 안 돼. 이게 지금 뭔가 잘못돼서. 두 번째, 그 이 번을 삼으로 써놓고 그 밑에 삼 번을 가야 돼. 삼 번. 그래야 논리가 맞는 거야. 모든 기업은 구성원들이 공동의 목표를, 공동의 가치관을 가질 것을, 공동의 목표와 가치관을 가질 것을 요구한다. 공동의 목표와 가치관이 없는 기업이란 단지 사람들의 집합에 지나지 않을 뿐 기업으로서 존재할 수 없다. 그러니까 공동의 목표가 없으면 오합지졸이지, 그지? 그냥, 그냥 군중인 거야. 자, 명동 가면 와라와라 시끄럽잖아. 그 다음 공동 목표 없지, 그지? 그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조직이라 하면, 기업이라면 공동의 목적과 가치관이 있어야 된다. 기업은 단순 명료한 공동의 목표를 필요로 한다. 기업의 사명은 공동의 비전을 제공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명확해야 하며 또한 충분히 포괄적이어야 한다. 비전을 구체화하기 위한 목표들은 모두 구성원들에게 명확하게, 분명하게 주지해야 하며 또한 계속해서 재확인되어야 한다. 경영의 첫 번째 과제는 공동의 비전과 목표 그리고 가치관에 대해 깊이 생각하고 결정하고 구성원들이 제시하는 것이다. 경영이 뭐라고? 공동의 목표를 제시해. 그리고 가치관을 요구하는 거야. 공동의 목표를 요구하고 공동의 가치관을 요구하는 것이 바로 경영이라는 거예요. 이건 아트와 사이언스 상관없이 하는 뭔 얘기야? 더 중요한 얘기라는 거야. 이런 원칙 갖고 있다. 기업의 사명은 뭐라고? 공동의 비전을 제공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명확해야 하며, 이렇게 말하고 있지.
이게 뭔 소리야? 비전이라는 걸 뭘 근거로 한다고? 사명을 근거로. 사명이 먼저 있어야 돼. 그리고 비전이 만들어지지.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한 세부 목표도 만들어지지. 그럼 이 비전은 뭐야? 일종의 큰 목표야, 큰 목표. 어떤 사명이 있고 큰 목표를 하나 만들어. 우리가 세계 일 등 할게. 뭐 이런 거, 큰 목표. 그 다음에 그걸 달성한 작은 목표들. 그러니까 공동의 비전을 큰 목표로 보면 <clears throat> 기업의 사명은 큰 비전을 제공할 수 있을 정도로 큰 목표를 제공할 정도로 충분히 명확해야 하며 또한 충분히 포괄적이어야 한다. 이 포괄적이라는 말은 뭐냐? 사명이 너무 작으면 안 되겠지, 그지? 사명이 커야 여러 가지를 수용할 수 있을 거 아니야. 그런 의미에서 포괄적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비전을 구체화하기 위한 목표들, 이게 작은 목표들이지. 이런 모든 구성원들이 명확하게 주지돼야. 그러니까 <clears throat> 직원들이 자기네들 과업을 모르면 안 돼. 저 사명이 있어. 그 사명이 요구하는 비전이 있단 말이야. 그 비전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영균 씨는 뭐하고 동현 씨는 뭐하고 유민 씨는 뭐 이런 식으로 다 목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런 것들 모여서 공동의 비전을 이제 만들어가는 거니까. 그런데 그것이 명확하게 주지돼야 한다. 경영의 첫 번째 과제는 공동의 비전과 큰 목표와 작은 목표들을 그리고 가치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누가 하니까? 경영자 하는 거야. 경영자. 생각하고 결정하고 구성원들에게 제시하는 것이다. 자, 그 다음 다시 아까 이 번으로 와, 삼 번이야, 이게. 경영은 공동의 목표를 위해서, 방 공동의 회사라, 그거를 위해서 사람 통합하는 거. 이래야 말이 되지, 그지? 왜 이게 순서 바꿔놨는지 모르겠어. 말이 안 되잖아, 그지? 공동의 목표를 위해 사람들을 통합하는 거야. 자, 첫 번째 뭐라고? 경영은 사람에 관한 것이다. 두 번째 뭐라고? 공동의 목표를 요구하고 가치관을 요구하는 거야. 세 번째 뭐라고? 통합하는 거야. 따라서 경영은 문화와 매우 깊은 관련이 있다. 경영자가 수행하는 과업 그 자체는 독일, 영국, 미국, 일본, 브라질 등 어디에도 똑같다. 경영의 과업은 다 똑같아. 경영의 과업 똑같다 하는 과업을 우리가 뭘 생각하면 돼? 경영의 오 대 과업이 있잖아. 뭐야? 목표를 수립하고 조직을 구축하고 동기를 부여하고 측정하고 평가하고 그 다음에 구성원을 개발하고 자신을 포함해서 이런 거 지금 어, 미국, 영국, 뭐 독일 어디가 다 똑같은 거지, 그런 것들은. 하지만 그 과업을 어떻게 수행하는가 하는 점에 있어서는 현격하게 다를 수 있다. 왜 달라? 그들이 자라온 어떤 사고체계, 문화, 그들 풍습이 다르니까. 개발도상 국가의 경영자들이 당면한 기본적인 도전들 가운데 하나는 자신들의 독자적인 전통과 역사, 그리고 문화를 찾아내고 확인함으로써 이를 경영의 기본 원칙으로 삼는 것이다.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벤츠에 초기했던 메디슨이라는 회사인가? 의료기기 만드는, 얼마 전에 심장마비로 돌아가셨는데 카이스트에 근무하다가 돌아가시면 안 되거든. 그 사람이 쓴 책이 있어. 한 경영의 책. 그건 뭐냐면 그 책 읽어보면 그 사람은 벤츠 일기니까 당연히 말하겠지. 가부장적 문화. 그 당시에는 기업의 사장이, 지금은 말이 안 돼. 기업의 사장이 아버지 같아. 직원들을 아들처럼 딸처럼 품어주고 들어주고 반말도 하고 어깨도 두들겨 끌어안고 이렇게 하는 것이 그 당시는 한국적 문화 풍토에 좋았다는 거예요. 왜냐 그 당시 전부 다 가난하게 살 때 집에 가면 아버지를 의지, 의존하듯이 회사하면 사장을 의존하는. 그 당시 우리나라로서는 개발도상국처럼 그런 게 맞는 거야. 근데 지금은 어떻게? 그렇게 바뀌었지, 그지? 지금은 그게 딱 큰일 나지. 반말한다고 사장이, 사장이 왜 나한테 반말 이럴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 문화 속에 필요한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일본 같은 건 뭐였어? 일본의 그 당시에 뭐 연공서열이든, 그지? 종신고용이라든가 이런 독특한 그들만의 또 문화, 이런 것들이 기업이 발전되듯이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신들의 독자적인 전통과 역사 그리고 문화를 찾아내고 확인함으로써 이를 경영의 기본 원칙으로 삼는 것이다. 일본의 경제적 성공과 인도의 상대적 후진성 간의 차이점은 일본의 경제자들이 다른 선진국에서 수입한 경영 개념을 주로 미국에서 가져온 거지. 일본 전형적인 한국하고 어, 일본, 미국에서 가져온 경영을 가져온 거니까. 개념을 자신들의 문화적 토양에 옮겨 심고, 아까 어디 우리가 말한 한국의 가부장이라든가 일본은 종신고용이라든가 이런 걸 잘 활용해서 그리고 그것들을 성장하도록 만들 수 있었다는 사실로서 대부분 설명할 수 있다. 하지만 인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그들의 그 독특한 문화가 뭐야? 카스트 제도지, 그지? 이런 것 때문에 어려운 거야. 그래 또 문화에 뭔가 이제 못해서 이제 어려움을 겪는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 사람을 통합하는 거다. 사람을 통합할 때는 그 나라의 문화, 풍습, 전통을 잘 활용해라. 지금 무슨 얘기가 있어? 경영의 원칙 첫 번째 뭐라고? 사람에 관한 것이다. 두 번째, 경영은 공동의 목표를 요구하고 가치관을 요구하는 것이다. 세 번째 뭐라고? 사람을 통합하는 것이다. 요걸 좀 먼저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한번 자르고.